핑크 오팔을 쓰는 십자가 크로스 디자인은 없을 겁니다. 가격은 삼십칠만 원이고요. All 실버 세팅에 고객님 반짝이는 이태리 체인이고요. 저는 이 체인이 여성스럽고 참 예쁘더라고요. 디테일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반짝이는 커팅을 해주었어요. 총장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. 맞니? 요렇게까지 길게 돼요. 지금처럼 계절이 터틀넥 목을 많이 넥선을 보여주진 않기 때문에 롱 스타일 추천드립니다. 흔하지 않고 다른 샵에서는 없는 디자인입니다. 블랙 루틸이나 뭐 이런 거 하고 나가시면 다 물어보셨대요. 그건 뭐야? 어디서 산 원석이야? 근데 특이하고 독특하고, 근데 이 아이가 좋은 게 뭐냐면요, 고객님들, 제가 브로치로도 하실 수 있게 고안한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줄이 꼈다 뺐다가 쉬워요. 이렇게 갖고 계시는 뭐 다른 거 있으시면, 근데 너무 이렇게 하시면은 종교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약간 불량스럽게 해드리는 거 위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포인트 되게 예쁘실 거예요. 컬러가 너무 예뻐서 진짜 실패 없는 색깔이에요. 핑크오팔 싫어하시는 여성분은 본